부부가 되어 한평생을 사이좋게 지내고 즐겁게 함께 늙음. 백년해로. 신랑 신부가 하객들 앞에서 백년해로를 맹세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백년해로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아주 간단한 글자인 고물의 정자를 보고도 그것이 고물의인 줄을 알지 못한다는 뜻으로 아주 까막눈임을 이르는 말. 목불식정. 소인이 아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저 목불식정을 면하였을 따름이지요. 목불식정 상태에서 시작해 결국 세계적인 전문가가 된 그의 인생은 놀랍기만 하다. 정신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어지럽고 문란한 생활 가풍. 태폐 풍조. 도시의 태폐 풍조가 순박하던 마을에까지 뻗었다. 우리 사회가 과소비와 태폐 풍조, 이기주의 등의 만연으로 날로 황폐화하고 있다는 비난이 계속되고 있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이 모인 모양. 인산인해. 가을 단풍을 보려는 인파로 등산로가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도청 강당과 앞들에는 지원학도병과 그 가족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기운이 없어지고 풀이 죽음. 의기소침. 시험에 떨어진 그는 몹시 의기소침했다. 시진이는 해담이에게 바람맞고 의기소침해져서 집으로 돌아왔다. 당장의 안일함을 꾀하는 임시방편밖에 안 되는 계책. 고식지계. 당장 눈앞의 일에만 급급하여 고식지계를 낼 것이 아니라 백년대계를 생각해라. 출산율이 줄어든다고 출산지원금을 주는 해결책은 고식지계일 뿐이다. 한바탕의 봄꿈처럼 헛된 영화나 덧없는 일. 일장춘몽. 지금 돌아보면 군복무 시절의 고생도 일장춘몽에 지나지 않는 것 같다. 엊그제 같은 일들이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의 일이라니. 참말로 세월이 일장춘몽이다. 어두운 데서 물건을 더듬어 찾음. 어림으로 무엇을 알아내거나 찾아내려 함. 암중모색. 해적들에게 납치된 선원들은 나름대로 탈출할 방법을 암중모색하였다. 각 기업은 새로운 투자보다 변화에 대한 암중모색을 시도하고 있다.
사람의 목숨은 하늘에 달려 있음. 인명재천. 인명재천이니 수술 경과를 두고 보도록 하세. 겁나도 별 수 없지 인명재천인걸. 몹시 우스워서 참을 수가 없어 배를 안고 웃음. 포복절도. 몇 페이지만 읽고도 포복절도를 할 지경이었다. 해담이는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포복절도하도록 웃었다. 괴로움을 참고 몸가짐을 조심함. 은인자중. 우리가 참고 있는 것을 은인자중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못난 꼴로 본다 이 말씀입니다. 은인자중 일 년, 이제 뜻을 펼칠 때가 되었다. 확실하고 튼튼하여 마음이 움직이지 않음. 확고부동. 회사를 설립하겠다는 그의 결심은 확고부동이었다. 그의 결심은 너무나 확고부동해 그의 어머니도 어쩔 수가 없었다. 고생을 다하면 즐거움이 온다. 고진감래. 나는 힘든 일이 닥칠 때마다 고진감래라는 말을 생각하며 어려움을 참아냈다. 고진감래라더니 이렇게 좋은 일도 있구나. 이익을 적게 보고 많이 파는 것. 박리다매. 이 음식점은 가격 파괴를 내세우며 박리다매를 노렸지만 다매는 안 되고 수입만 줄어들었다. 최근 시중에는 중저가 귀금속품과 고급 예물을 박리다매하는 귀금속 체인점이 등장하고 있다. 푸짐하게 잘 차린 맛있는 음식. 진수성찬. 성인은 틈이 날 때마다 진수성찬으로 식탁을 차려놓고 가까운 사람들을 부르는 취미가 있다. 요리사는 솜씨를 십 분 발휘하여 진수성찬을 만들었다. 정수리에 침을 한 방 놓는다는 뜻으로 따끔한 충고나 교훈을 이르는 말. 정문일침. 수진이는 정문일침의 지적을 받고 나쁜 버릇을 고쳤다. 선생님이 내 논문의 오류에 대해서 정문일침을 가해주셔서 더 나은 논문을 쓸 수 있었다. 뜻한 바를 이루어 만족한 마음이 얼굴에 나타난 모양. 의기양양. 장군은 포로들을 앞세우고 의기양양하게 성안으로 들어왔다. 선생님께 칭찬을 듣자 지연이는 더욱 의기양양해졌다.
같은 병을 가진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 동병상련. 동병상련이라고 어려운 처지를 당해 보아야 남을 생각할 줄도 알게 되는 법이다. 그에게서는 뭐라 할까 연민의 정 같기도 하고 뜻이 통하는 동병상련의 동지애 같기도 한 느낌이 들었다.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인을 이룸. 살신성인. 살신성인의 투혼을 발휘하다 숨진 소방관의 영정 앞에서 시민들은 숙연해졌다. 이 힘든 경기 속에서 우리 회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살신성인하는 정신이 필요합니다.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는 뜻으로 좋은 일 위에 또 좋은 일이 더하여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금상첨화. 성격도 좋고 얼굴까지 잘생겼다니 금상첨화네. 장거리 타자가 발까지 빠르면 금상첨화다.